이제 했으니까.
어, 담 담배 진짜 많이 익었네.
이야. 어? 아이고 이쁘대. 아이고 이뻐. 우리 담이 이뻐.
아이고,
담이 이뻐.
뭐야?
아이고 이뻐.
언니 한 번 더 줘. 어?
자.
뭐야, 열여덟 살이래. 아, 못생겼다. 그죠? 못생겼다. 미국인이랑 다음에 중국 아저씨 표정
자, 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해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른들 먼저 하고.
담이, 담이, 요.
담이 비켜.
담이, 담이 할머니, 할아버지인데 와. 어, 여기 와, 여기 와. 어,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야, 닌 이쪽으로 와야지.
아, 앉아 있어.
세배 받을래?
담이는 어?
그래.
자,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어, 그래, 했다.
어, 우리
건강하십시오.
이게 원래 담민이 키스할 때마다
그래.
또 건강하시고요.
그래. 어.
담민이도
네.
하는 일마다 잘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뭐 우라 그러.
이 영화를 준비하려.
아, 그래, 고마워.
예.
야, 봉투를 두 개로 내년에 우리도.
원래 저, 저, 유럽 한번 가라. 방학 때, 유럽.
예? 아, 유럽 올- 오래 가도록 돼 있어요.
어, 네, 그때.
예.
난 대구에 있을래.
예, 예.
딴 데는 안 가고 이탈리아만.
예, 예, 그래, 그래.
예.
난 대구.
여행비 내가 한 천만 원 줄게.
아유, 아닙니다.
아니, 아니, 줄게.
자, 이제 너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아, 지호이하고, 아이고, 지호이가 줘.
차인이하고 너가 했으니까 시현이하고 하지 말고.
어, 자, 효주야.
아니, 아니, 아니.
야자, 야자한테, 외할머니한테 진짜 세배해라. 아이고.
아이고, 우리 쭉쭉이 빵빵이들.
그래, 아이고, 우리 지호이하고. 야봐, 야봐.
앞으로, 앞으로 가까이 와.
시훈이 쭉쭉 빡빡하니까 왜 그래 좋아해? 시훈이는 쭉쭉 통통.
할아버지가, 좀 준비했는데.
통통.
담민이 뭔데 지금?
항상 아빠의 기쁨 줘. 그자. 어, 기쁨 주고.
우리 엄마를 어떻게 해서 이래 이쁘고 똑똑하고 뭐.
들었나?
저주 줘놨다.
이쁘고 예쁘고
이쁘고 예쁘고 똑똑한 엄마를 줘가지고.
공부 잘할 생각하지 마. 친구들하고 그냥 사이좋게 놀고.
저니야.
적당하게 하면 돼. 그리고 우리 다영이도 올게는 다영이도 올게는 또, 또 중학생 돼가지고 그자 새롭다 그자.
그래. 그래. 아.
자기가 뭐든지 최선을 다하면 돼.
엄마 말은 틀렸다. 오만 원짜리 주지 말라도 엄마 말은 틀렸다.
효주야, 양이.
아이고, 저 정말.
자, 그 다음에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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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모부하고 저 고모한테도 그래 세배해라.
애기.
담민이도 세배해라.
담민이 커민.
아이고, 담윤이.
기다려. 아니야,
아직 준비.
일어서. 이제 해보세요.
자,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앉아가 인사해야지.
자, 오늘 또 공부 잘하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어, 동생도 잘 챙겨주세요.
예쁘고
담윤이 잘했어요. 뽀뽀. 담윤이는 뽀뽀.
아이고.
아우, 잘했어요.
이거는 이거는 불편한
이야.
이 사람이 아니구나.
어, 이 생일 선물로.
아이고야. 아이고, 담윤이도. 아이고, 고모 감사.
고맙습니다.
고모 감사합니다.
해야지.
자, 한번 뽀뽀 또.
감사합니다.
뽀뽀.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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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어.
음, 돈이 아까구만.
자,
자, 이제
너도 저, 저.
아빠, 아빠 우리한테 돈 안 줬잖아.
아들한테 해라.
그래, 너가 다시 해. 다시 하면 줄 거야.
오호.
그 아재한테 또 해라.
아빠 아빠한테
아,
안 나중에.
자, 보자.
자, 아재한테 해라.
삼십만 원.
아, 니도 빨리 좀 해라. 안 하면 안 된다.
소주야. 아니, 줘야지. 아니, 나 받아.
다민아. 다민이, 아, 거기 앉아.
어, 담연이는 거기서 해.
아, 그 앉아 있어.
어. 시작.
여기, 여기는 누구?
창일 안 했네. 안 줘야 되겠다.
담윤이.
난 어차피 나는 아주 좋은 생일 선물을 받아. 아빠.
담윤이 안 해?
어제 안 줬던 오만 원도.
알았어.
저런?
담윤이.
어, 어, 담윤이.
아, 이거 담윤 거? 어, 담윤이.
아빠 어제 오만 원.
자,
다민이.
새해 올백.
이야.
니는 계속 올백. 나이는 중학교 가서 올백.
어, 나 이거 현금으로 막.
자연이도 올백.
아빠 내 오만 원. 아빠.
야, 현금 없어. 니는 현금 없어.
아빠 어제 오만 원 안 줬잖아.
현금 없어.
언니, 언니 나, 나 기록 깰 것 같아. 예, 이거 나 내 얼마인지 한번 보여줄까?
학교보다 많은데.
갈비찜하고
백십이 아빠 저번에 십이만 원. 나 십이만 원이다. 내 거야 이거. 엄마 이 무당상품도 내 거야. 내 지갑에 들어갈 거야 이거. 이건 내 오만 원이랑 십만 원.
정다야 이거 하자. 진영아, 정다야 이거 하자.
어.
중학생.
아, 저 전자에.
그거 저 안 하고?
뭐?
이따 나으리 나오면 같이.
어, 그거는 관계없지. 장사자.